네, 저희 이룸지점은 전문가를 양성하는 조직으로서 차별화된 전문 교육 시스템, 그리고 고객관리 프로세스 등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렵게만 생각하시는 보험 영업을 쉽게 시작하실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영업이란 무엇인가요? 사비를 써가면서 시장을 발굴하고 많은 시간을 들여서 고객을 유치하는 그런 영업인가요? 그렇기에 도전하시기를 꺼리셨나요? 제, 저희 이룸지점의 장점은 첫 번째로 갈 곳을 마련해 드립니다. 많은 보험 설계사들의 고민, 예, 오늘은 어디 가지? 누구를 만나지? 이런 고민들은 더 이상 안 하셔도 됩니다. 자체 생산 디비 플랫폼을 통해서 이제 매일매일 고퀄리티의 상담 약속이 된 디비가 생산되고 있습니다. 상담에만 집중하실 수 있는 환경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신입의 눈높이에 맞춰져 있는 커리큘럼. 나는 보험을 잘 모르는데 어떻게 상담을 하지? 이런 걱정들 많이 하실 텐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 이룸지점은 무엇보다 신입분들의 정착을 위한 교육과 동행학습을 통해서 소득으로 직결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예를 들어 외부 강사 초빙 교육도 이제 주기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전문적으로 다양한 파트별로 교육을 체계화해서 진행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보상, 이제 혹은 상품, 깊게는 보험 상품의 구조, 세무 상담 이런 것들까지 전폭적으로 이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 이 속담을 알고 계신가요? 자, 이 속담은 저희 이룸지점뿐만 아니라 이제 한결금융서비스의 문화입니다. 그렇기에 조직의 전 구성원들이 다 같이 하나가 되어서 이제 어렵게만 생각되던 영업을 보다 수월하게 헤쳐나가실 수 있도록 힘이 되어드립니다. 자, 예를 들어서 신입분들의 동행을 이제 함께 나가고 싶은 선배가 있다면 그 사람의 소속과 직급에 상관없이 언제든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중요한 이제 저희 회사의 이제 평균 실적과 급여를 말씀드리자면, 대부분이 저희 지점 같은 경우에는 경력 일 년이 안 된 이제 신입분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뭐 일 년 넘으신 분들도 있지만 평균적으로 신입분들 같은 경우에 사백에서 오백, 좀 많게는 육백만 원의 소득이 발생되고 있고, 이제 그 이상의 경력자분들은 평균 칠백에서 팔백, 많게는 천만 원 이상의 급여를 받아가고 계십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모든 설계사분들, 이제 여러분들은 어떤 근무 환경을 원하시나요? 갈 곳이 필요하신가요? 혹은 높은 수수료를 원하시나요? 이제 경력에 얽매이지 않는 오로지 역량만으로 평가받는 진급을 원하시나요? 네, 혹은 이제 체계화된 교육 시스템이 필요하신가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든 것 저희 한결금융서비스 이룸지점에서 하나하나 이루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